자, 삼십칠 번은 인간관계와 상관관계에 대한 이야기라는 거 이해되지? 야, 이런 이야기잖아. X와 Y라는 변인이 이렇게 있는데, 어, 아니지. X라는 녀석이 Y와 인과관계 있고, X가 Z와도 인과관계 있는데, 이 둘은 causal effect, 인과관계. 그런데 이걸 인과관계를 causal이라고 그래. cause에서 왔어. causal effect라 그래. 근데 causal relationship인데 이거 조심해. 이거 casual하고 다르다. Casual은 어 고의적이지 않은 뭐 이런 말, 임의적인 이런 말이고 이거는 causal이야. Casual, causal. 자, 요 두 개는 인과관계라 요 두 개의 관계는 상관관계일 수도 있지. 물론 인과 인과일 수도 있어. 근데 상관관계일 수 있어. 상관관계는 영어로 correlation이라고 이야기해. Correlation. 자, 상관관계일 수 있다. 그런 이야기 하는 거야. 화면 보자. 자, 지문 보자. Even the two variables. Variable이 변수야. 우리 상수를 constant라 그래. 이런 건 출제 안 될지라도 일정한 거니까 변함없는 이런 거잖아. Constant, 일정한. 자, 두 개의 변수가 seem to related, 아, 관련을 맺는다 할지라도 there may not be a causal relationship. 인과관계는 아닐 수 있다. Causal이라고 했지 캐주얼 아니야. 캐주얼 아니야. In fact, 사실은 the two variables, 이 두 개의 변수는 may merely seem to be associated with each other. 단순히 그냥 관련을 맺는 걸 수도 있다. 뭐 때문에? Due to the effect of some third variable. 어떤 제삼의 variable, 변수 때문에, 변수의 영향 때문에. 이게 이제 요 이야기지. 얘와 얘는 관련을 그냥 맺고 있다. 이 X라는 제삼의 변, 변수 때문에. Sociologist, 사회학자들은 call such misleading relationships, 이러한 misleading, 잘못된 그런 관계를, 자, 여기서부터 call이라는 게 목적 목적 보어를 취하잖아. 이러한 잘못된 관계를 spurious, spurious라고 부른다. 이제 가짜의 이런 허위의 fake, 가짜의 허위의 가짜의 관계라고 부른다. 잘못된 관계라고 부른다. 아주 고전적인 하나의 예는, 전형적인 하나의 예는, 뭐 전형적인 고전적인 둘 다 여기서는 괜찮아. 얘는 is the apparent association, 겉보기의 어떤 연관성이, 겉보기의지. Seeming, 겉보기, 그럴싸해 보이는 겉보기의 연결관계. 아이들 신발의 크기와 reading ability, 독서의 능력 사이에.
It seems that 이하인 것 같다. As shoe size increases, 신발의 크기가 증가하면 독서는 독해 능력도 향상되는 것처럼 보인다. 근데 이 둘은 인과관계가 아니라 상관관계지. 중간에 끼인 게 뭐야? 나이지, 나이. 나이. 나이와 신발 크기, 나이와 독서 능력은 인과관계 있을 수 있지. 근데 이 둘은 인과관계가 아니지. 상관관계야. 자, does this mean 이것이 that 이하를 의미하냐? The size of the feet, 발의 크기, independent variable, 독립변수, 우리 x라고 그러죠. 독립변수가 causes improvement in reading skills, 독해 능력의 그런 향상을 야기시키는 것을 의미하는가? 이게 종속 변수지. Certainly not. 그렇지 않다. 인과관계가 아니다. This false, 잘못된 아까 spurious라는 단어 기억나지? Spurious, 이러한 잘못된 관계는 is caused by third factor, 제삼의 요인인 age, 나이 때문이다. 나이 쓸 수 있겠지? 요 that은 선생님 계속적용법 아니다. 지금 콤마 콤마 더블 콤마로 동격을 지금 집어넣어서 이런 거고 얘는 which 관계대명사인데 계속적용법이 아니야. 이거 빠져도 콤마까지 다 쌍콤마가 다 빠지면은 콤마 없지. 네, 그래서, 그래서 이 문법 가끔 물어본다. 이거 이거 되게 맞는 거야. 괜찮아. That is related to shoe size. 신발 크기와 관련이 있지. As well as reading ability. 독서 능력뿐만 아니라 신발 크기와도 인과관계 있는 나이 때문이다. Hence, therefore, 그러므로, therefore, thus, 그러므로 when researchers attempt to make causal claims, 이러한 인과관계의 주장을 연구자들이 할 때 about a relationship between independent and un, 어, dependent, 그러니까 독립 변수와 종속 변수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이러한 causal make claim은 주장하다야. make claim이 주장하다야. 인과관계의 주장을 하려고 시도할 때 그들은 must control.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중요하지. 통제하거나 또는 rule out은 exclude, 배제해야 된다. 통제하거나 배제해야 된다. 뭐를? 다른 variable, 다른 변수들. 이 변수가 뭔데? That may be creating spurious relationship. 아까 말하는 false relationship. 잘못된 인과관계를 만들어낼 수도 있는 이 제, 다른 변수는 제삼의 변수를 말하지. 변인, 변수, 제삼의 변수를 배제하거나 통제해야 된다. 중요하지? X와 Y라는 두 가지만 있어야 돼. 그러니까 X를 바꿨을 때 Y가 바뀌는지 봐야 된단 말이야. 근데 X, Y, Z까지 같이 있어버리는 Z를 배제하거나 통제해줘야 되는 거야. 이런 비슷한 내용들 많이 나오거든. 자, 중요한 내용이야. 뒤에 읽고 문제는 백삼십이 쪽에 있다. 자, 지금 바로 복습해보자.